처음 왔을 당시에 급성 축농증으로 농이 가득 차 있었습니다. 지금은 비점막이 건강해졌고 코가 목으로 넘어가지 않아서 기침을 하지 않습니다. 비갑개 부종이 빠지고 코로 숨쉬는 것도 한결 편안해졌습니다. 비염 환자 대부분은 장 기능이 떨어져 있는데요. 장 면역력을 키워야 호흡기 면역력도 커지게 됩니다.
한방적으로 보면 호흡기 면역력이 저하되어 있는 상태이고요. 그리고 지훈이 같은 경우에는 코질환이 다 치료되지 않은 상태로 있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코질환이 없는 아이들 경우보다 더 면역력이 떨어져 있는 경우였습니다. 그래서 뭐 어린이집에 좀 간다든지 또 캠핑을 간다든지 또 친척집에 놀러 간다든지 했을 때 바로 감기로 이완돼서 급성 축농증 그리고 후비루 해수 그렇게 진행되곤 하였던 아이입니다.
지훈이의 면역력을 키우는 것이 급선무입니다. 원인을 다스리면서 증상 치료도 함께 진행하게 되는데요. 4살 아이가 감당하기엔 조금 힘들지도 모릅니다. 하지만 키 크는 것을 방해하고 여러 문제가 나타날 수 있어 꼭 치료해야 합니다. 기침 때문에 잠드는데도 한참이 걸렸던 지훈이. 이젠 잠드는 시간이 많이 줄었는데요. 그렇게 조금씩 나아질 거라 믿습니다.